전두환 추징법으로 불리는 공무원 범죄에 관한 몰수특례법 개정안을 통과시켰죠. 그래서 9월 10일 미납 추징금 1,672억 원보다 많은 1,703억 원의 책임재산을 내놓겠다고 발표를 했죠. 검찰이 발표했죠. 네. 그래서 1년이 지났습니다. 1년이 지난 후에 그 결과가 아주 초라하다고 생각합니다. 75%가 부동산이어서 1,270억 원을 내놓겠다고 했죠. 이제 그렇게 했는데 그 중에 얼마가 회수가 됐느냐 하면은 180억 원이 회수가 됐습니다. 부동산 중에서는요. 그렇죠? 137억 원이 회수가 됐고 선순위 43억을 포함해서 14%가 됐습니다. 9월 10일 선순위 채권 여부를 10일 날 그걸 발표를 할 때 검찰의 발표에 선순위 채권이 전부 빠져 있었다 이겁니다. 저 표를 보시기 바랍니다. 지금 여기에 나와 있는 이 표는 저희가 작성한 것인데 요 표만이 검찰이 발표한 것입니다. 이렇게 발표했습니다. 이거는 저희가 캠코를 포함해서 조사를 한 내용입니다. 1270억 원 가운데 채무 50억 원과 채무 5억 원 포함해서 55억 원이 발표가 됐을 뿐 이 부분, 즉 선순위 채권 부분이 전혀 포함이 되지 않았다 이겁니다. 예? 선순위 채권 부분 500억에서 430억, 50억, 43억, 96억 이것이 다 빠져서 도합 625억 원이 빠져 있었다 이겁니다. 이것이 검찰이 국민들에게 이 성과를 부풀리고 전두환 일가의 그런 내용을 그대로 발표한 것이고 선순위 채권이 다 빠져 있는 그 결과를 발표하게 됐다 이겁니다. 그것을 저희가 하나하나 좀 따져보겠습니다. 압류 당시의 평가액과 감정평가액이 전혀 다릅니다. 이때 압류 당시의 평가액은 공시지가도 실거래가도 아닌 전두환 일가가 제시한 금액입니다. 그런데 이것에서 압류 당시에 300억 원이었던 이것은 감정가가 156억 원으로 돼 있고, 그리고 압류 당시에 160억으로 평가되었던 시공사 사옥 부지는 146억 원으로 됐습니다. 이렇게 됐고, 압류 당시에 합천군 선사는 60억 원으로 돼 있었는데 이것은 34억 원으로 됐습니다. 이렇게 터무니없이 부풀려진 그런 것을 그대로 발표했다 이겁니다. 두 번째, 캠코 공매 과정에서 유찰이 돼가지고 이런 감정가임에도 불구하고 유찰이 되어서 156억짜리는 실제로 아직 그 금액이 나오지 않지만 시공사 사업 부지는 117억 원으로 떨어졌고요. 그 다음에 합천군은 33억으로 감정가가 나와서 30억으로 떨어졌고, 이렇게 안양 관양동 임야는 7차례나 유찰이 되어서 19억 원으로 떨어진 상태에 있습니다. 이렇게 터무니없는 전두환 일가의 일방적인 주장을 받아들인 결과 실제 그 유찰되어서 매각 예정가는 터무니없이 떨어지는 그런 상황이 됐다 이겁니다. 또 선순위 채권으로 추징금 환수에 차질이 빚어져서 이런 500억 자산, 오산 양산동 부지의 500억 원, 435억 원이 선순위에 잡혀있고 호부빌리지는 50억, 신원프라자는 43억, 이렇게 해서 도합 625억 원이 선순위 채권에 잡혀있는 그런 상황에 있다 이겁니다. 이 내용을 대체적으로 확인하실 수 있죠? 그죠?
예, 제가 뭐 의원님 설명 자료는 제가 열심히 보고 있습니다만 자세한 사실관계는 잘 모릅니다.
예. 예, 그래서 지금 현재 상태로 보면은 부동산 압류 당시의 평가액 1270억 원 중에서 실제 환수액은 수백억 원도 안 될 그런 상황에 처해 있다. 그리고 지금 현재는 1년이 되었음에도 불구하고 180억밖에 회수가 안 됐다. 이것이 결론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29만 원이 전재산이라고 하던 전두환 대통령은 16년간 법을 우롱하고 정의를 농락했다고 생각합니다. 전두환 일가의 추징금 자진 납부도 결국 국민을 속이는 결과가 되었고 검찰을 희롱한 일이 되었다고 생각합니다. 검찰이 이런 사태에 대해서 책임 회피로 일관하고 있습니다. 또 전두환 일가를 비호하는 듯한 그런 태도를 지금 보이고 있다, 이렇게 생각합니다. 이 전두환 추징금 환수는 돈의 문제이기도 하지만은 사법 정의의 실현의 문제이고 국격의 문제라고 생각합니다. 이런 상황 속에서 은닉된 부동산과 제3자 재산 등을 면밀히 파악하고 전반적인 재조사와 환수를 위해서 나서야 한다. 이것이 제 주장입니다. 국무조정실장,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예, 제가 알기로는 검찰에서 나름대로 특별 환수팀을 운영을 하면서 미납 추징금 환수에 최선을 다하고 있는 것으로 알고 있습니다. 근데 방금 의원님께서 이렇게 자료 조사를 해서 적시해 주신 부분에 대해서는 이런 자료를 저희들도 참고로 하도록 좀 알려드리도록 그렇게
참고가 아니라 재조사에 나갈 수 있도록 나설 수.
의원님 말씀을 전하겠습니다.
네, 김영환 의원님 수고하셨습니다.
네, 알겠습니다. 네, 새누리당의 박대동 의원님 질의해 주시기 바랍니다.
네, 수고 많으십니다. 울산 북구 출신 박대동입니다. 바로 어제 오늘 언론 보도에 따르면 22일 바로 그제죠.
총리실 우리는 부산에 관련된 영상 자료는 그때 하나도 없는 거죠?
캐나다 그 의사당에 더더욱 총리가 계셨는데 무장경이 난입한 상황이었습니다.
없죠. 부산 가셨을 때 국감 영상 자료는 저희 하나도 없는 거죠, 현재 보면.
인명피해도 있었고요.
부산 가셨을 때요?
네네.
더더욱 이 캐나다는
없죠. 있어요?
협조 받을 수 있을 것 같은데요.
테러 청정 지역으로 알려진 데 불구하고 이런
아, 그래요? 거기서 촬영했었어요, 그러면?
여보세요?
상황이 생기니까
부산에서 아무도 촬영이 없었나요?
없지 않아요?
예.
전 세계가 개항할 만한 일이기도 합니다.
아, 그러니까 다른 언론사 말씀하시는 거예요?
예.
아니, 다른 언론사가 아니라
국무총리 실장님,
예.
NATV가 아예 안 가셨던 거예요?
안 나갔지 않았나?
우리나라의 청사하고 캐나다 그 의사당하고 어디가 더 시설이 더
뭐 저 잘 몰라서 물어보는 거예요, 지금. 한번 알아봐 주실래요? 있는지?
예.
안전합니까?
저희들은 항상 저희 청사가 최고 안전한 것으로 그렇게 알고 생각합니다.
네.